찬송 이백칠십 장, 이백칠십 장. 변찮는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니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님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님 우리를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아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성경에 일러스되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시게 하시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하였으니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아멘. 이십칠 페이지, 교재 이십칠 페이지 사 일차 환경이 경고가 되게 하라. 환경이 경고가 되게 하라. 칠 번에 에이번. 여러분은 히브리서 삼, 칠, 팔 절 십오 절에서 왜 시편의 말씀을 반복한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그 시편에 있었던 시편의 사건을 이 히브리서가 많이 인용을 해요. 근데 여러분, 시편은 또 어느 걸 인용하던가요? 그걸 아셔야 돼요. 출애굽기에, 민수기에 있었던 사건들, 그거를 시편이 인용을 하고 히브리서는 또 그 시편을 인용을 해요. 이게 뭐죠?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 가져와요. 그게 뭐냐? 경고예요. 경고. 경고. 지난날의 역사에 그 있었던 그 흔적들을 갖고 와서 너희들 조심하라 이거예요. 그 또 한 가지는 뭐죠? 과거에 그 막 르비딤에서 물이 없다고 우리를 왜 출애굽시켰느냐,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이게 하느냐, 그들이 막 원망했죠. 그들이 막 원망하는 그 사건을 시편이 가져왔는데 시편이 가져온 그 사건을 또 히브리서가 또 갖고 와요. 이게 뭔 말이죠? 너희들도 똑같다. 우리에게 경고가 그거예요. 너희들 별건 줄 아느냐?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세요. 광야의 떼약볕에, 하, 그때는 무슨 뭐 에어컨 차가 차에 에어컨이 있어 시원하게 간 것도 아니고 걸었다니까요. 근데 그게 물이 없어요.
여러분 그 갈증 한번 <laughs> 경험해 보셨나요? 군에 가서 행군해 보면 딱 경험하거든요. 요즘은 참 뭐 이제 하다 막 인권 인권 그래가 약해졌지만 우리 때 뭐 장로님 때 인권이 어디 있습니까? 한여름 가장 더운 칠월 달에 행군을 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요. 막 그냥 속에 있는 물기라 한 물기는 다 빼냅니다. 그럼요 갈증이요 목이 째지는데 가져간 물 수통에 그 한 통 끝나면요 물 없어요. 죽습니다. 근데 그것도 훈련이거든요. 경험인데, 아, 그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상황에 직면을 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교회에서요 금요 기도회라든지 할 때 우리의 감성, 감정을 돋굴 수 있는 음향장치나, 제가 최근에 그런 생각, 저도 그런 과거에 와, 막 밀어주고 싱어들이 앞에서요 울어주고 찬양해주면요 기도가 저절로 돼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혀, 삶의 현장, 그런 환경만 있나요? 이제 우리 새벽 설교를 듣는 우리 젊은 사람들 매일 출근하잖아요. 아, 우리 신규호 집사님 거기에 팀장이 바뀌었어요. 올해 팀장이 바뀌었는데 그 팀장은 좀 사람을 갈구는 팀장이라. <laughs> 매일 그 팀장을 만나야 되죠. 출근하면. 맞지요? 매일 만나야 돼요. 진짜 매일 그 광야에서 물 없는 환경을 만나야 돼요. 거기에서 어떻게 기도해야 돼요? 거기는 신디가 싱어가 있어가지고 막 확 분위기 돋궈주지를 않아요. 오히려 마음을 어떻게 하죠? 계속 언짢게 만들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 현장에 그런 경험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성경이 지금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분위기 좋고 모든 게 좋을 때가 아닌, 너희들 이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자, 칠 번의 비번 민수기 십삼 장, 이 사건이 뭐죠? 에서 설명하는 역사적 사건은 뭡니까? 민수기 출애굽기 십칠 장은 르비딤 사건에서 물이 없어가 바위 두 번을 친 사건이고, 요 민수기 십삼 장은 어떤 사건이냐면은 가데스 바네아 있죠. 나온 지 사십 일 만에 가데스 바네아 입구, 그러니까 어, 거기서 우리 정탐꾼을 보내잖아요. 그때의 사건이에요. 그때의 사건.
큰 사건이에요. 큰 사건. 큰 사건. 네. 큰 사건. 이 역사적 사건은 바로 그래요. 근데 여러분이 이것을 우리가 이제 주님께서 경고로 지금 우리에게 계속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의 경고를 주시고 히브리서를 통해 경고를 주는데 뭔 일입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이 갔는데 돌아와 가지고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 열 명의 정탐꾼이 우리 죽습니다 가면. 이게 바로 사실적인 표현이에요. 거기에 이 미터가 훨씬 넘는 그 거인들이, 장대한 거인들이 버티고 있는 그 땅에 이 사람들은 뭐 어떻게 가서 뭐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너와 내 자손들과 후손들에게 이 땅을 내가 너에게 넘겨주리라. 여호수아 갈렙은 그 말씀을 믿었고 열 명의 정탐꾼은 그 사실을 믿은 거예요. 현실을 믿은 거예요. 그거를 보고했더니 이 이백만의 사람들이 들고 일어났죠. 여러분이나 저는요, 하루하루를 살면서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여기 뭐냐 하면은요, 그 르비딤 사건이든 그 다음에 여기 민수기 십삼 장 사건이든 민수기 이십 장에 가면 가데스바네아 앞에서 또 삼십팔 년 뒤에 이 지금 처음에 르비딤의 사건과 가데스바네아에서 물이 안 나오가 원망하던 그 사건의 간격은요, 무려 삼십팔 년입니다. 근데 인간의 본성은 똑같아요. 삼십팔 년 동안 여기 어, 과거에 그 애굽의 종노릇 했던 사람들은 다 죽었어요. 그런데 이 삼십팔 년 뒤에 가데스바네아 앞에서 먹을 물이 없다고 원망했던 사람들은 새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원망과 불평은요, 동일 선상을 가지고, 이게 우리의 본성이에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진짜 조심해야 되는 것은요, 내가 환경이 좋을 때 좋은 말 당연히 나옵니다. 내가 삶이 언짢을 때, 환경이 안 좋을 때, 삶이 꼬일 때, 그 다음에 억울한 말을 들었을 때, 직장 생활할 때 억울한 말 들을 수 있거든요. 내 의도는 이건데 저쪽에서 곡해 해석해가지고 막 니 막 왜 그러느냐 막 이럴 때는 진짜 막 억울하거든요. 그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행동하느냐. 요즘 사람들은 폰이 좋으니까 수다 떨 수 있죠. 누구 또 만나가지고 막 속에 억울한 거 얘기해 줄 수 있죠. 그러나 여러분, 내가 분노하고 억울했던 그거를요, 입으로 내뱉는 순간 이 출애굽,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된다라고 하는 경고를 우리에게 지금 준 거예요. <laughs> 주님께.
이건 무섭습니다. 제가 이렇게 경험해 보면요, 부부간에도 닮아가요. 여러분, 부부가 진짜 무섭거든요. 부부가요. 여러분, 부부간에도 한쪽이 영적으로요 팍 치고 나가야 돼요. 안 그러면요, 이 부부간에 엇비슷하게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 떨어지는 사람 속으로 수준으로 쏠려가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이걸 죽여야 되는 거예요. 죽여야 되는 거예요. 슬슬 달래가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근데 분명한 것은 성령께서 나의 본성의 그 율법에 취약한 것을 이기고 완성시키게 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내가 억울한 일 당하고 오해를 받고 막 내 속에 막 분이 일어나가 이럴 때요, 여러분 훈련을 해야 돼요. 철저하게 사람 앞에 나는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지난 화요일 날 우리 동기생 네 명을 만났더니 그들은 다 그렇게 얘기해요. 목회하다가 목회를 잘하려면 힘들고 어려우면 동기들 만나가 풀어내야 된다고. 난 그거 아무 말 안 했어요. 그건 아니다. 우리 누구한테 풀어내야 되죠? 주님 앞에 풀어내야 돼요. 저는 정말요, 채신교회 목회하면서 십 년 동안 제가 마음 상할 일이 없었겠어요? 왜 없겠어요? 목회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그 이상이에요. 그럴 때마다 예배당에 엎드려야 되지요. 사람한테는 그 순간은 전 진짜 단 한 번도 우리 교회에 문제성이 있는 것을 내 친구나 동기나 어디 누구에게 만나가 풀어본 적이 없습니다. 풀어본 적이 없습니다. 네. 왜냐하면요, 내뱉는 순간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돼버려요. 출애굽한 백성이 돼버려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어떤 그런 일을 만났을 때는요, 그냥 예배당에 와야 돼요. 어디 가가 안 됩니다. 내 다 압니다. <laughs> 어디 가가 안 돼요. 예배당에 와가요, 소리를 질러버려야 돼요. 하나님은 다 들어주셔요. 내 속에 품고요, 아무도 없는 데서 하나님, 저 억울해요. 저 억울해요. 하나님 아시죠? 그럼 주님이요, 다 안다. 다 안다. 그게 이제 우리가 영적인 승리의 법칙이에요. 그 이제 상담 심리에서는 그러죠. 네 속에 있는 거 다 토해내라. 그 어디서 토해내느냐가 중요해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성령 하나님께요. 다 토해내야 돼. 나 억울합니다. 억울합니다. 이렇게 이제 토해내야 되는 거죠. 자, 그 다음 팔 번에 A번 삼 장 십육, 십칠 절에 등장하는 사람들은 누굽니까? 자, 삼 장, 삼 장 십육 절 보면 듣고 경노하시게 하던 자가, 하나님을 경노하게 했던 자가 누구냐? 모세를 따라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이 아니냐. 십칠 절에 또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그들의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범죄한 자들에게가 아니냐. 여러분, 나온 지 사십 일 만에 가데스 바네아 앞에서요, 막 우리는 가면 죽는다. 그럼 왜 그러냐? 하나님이 노했느냐 하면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출애굽시켜서 이 땅에서 죽게 하느냐? 우리 돌아가자, 돌아가자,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정탐꾼 열 명의 말을 듣고 그들이 다시 마음의 분노를 일으켜서 막 말을 했죠. 하나님께서 나온 성인들, 어른들을 사십 년 동안 뺑뺑이 시켜서 이 광야에 다 묻겠다. 그 사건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이 광야 같은 이 세상을 살 때에 이 말씀을요, 진짜 내 생명처럼 받아들여야 돼요. 오늘날 더 날카로워지잖아요. 우리나라가 지금 십몇 년째 자살률이 세계 일 위예요. 일 년에 서른다섯 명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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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에 서른다섯 명이 자살을 해요. 자살에 하는 사람들이 노인들하고 청소년들이에요. 추가요. 이건 저기 여성가족부나 이, 이런 데서 얘기를 안 해요. 온 국민이 달려들어가 이거를 해결할 길을 가져야 되는데, 이렇게 젊은 사람들 얘기 들어보면 회사 가면 얼마나 날카로운지, 사람들이 날카로워요. 그렇게 날카로울 수 없어요. 못 견뎌요. 예. 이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여기서 살아남으려면 세상 사람들 하는 방식 똑같이 뭔 일 생기면 전화 붙잡고 전화하고 만나가 카페에서 막, 막 내 억울하다 이래갖고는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 <laughs> 애굽 사람들처럼 광야에 다 묻혀요. 모래바닥에. 우리 철저하게 훈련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철저하게 혀를 깨무는 마음으로 훈련을 해야 돼요. 제가 기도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 김 장로님 이제 부노회장, 노회장 앞으로 출마할 텐데 여러분 꼭 기도해 주세요. 상대가 없도록. 이 장로님 독자 출마가 되도록. 아, 이게, 이게 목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노회에 오면은 다 목사님, 장로님들은 거룩하잖아요.
근데 정치판에 딱 낀 거죠. 얼마 전에도 이게 이제 꼭 만나자 그래가지고 딱 일 대일로 만났더니 이제 내가 모르는 상대편의 막 이게 이제 과거의 비밀들을 나한테 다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과거에도 내가 그래가지고 막 그 노회장 출마하는 사람 보고 하지 마라 그래. 당신 자랑만 해라. 근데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대놓고 얘기할 사람 잘 없어요. 밉보이거든요. 그럼요, 이 상대 후보가 생기잖아요. 그때부터 없는 말이 들어서요. 없는 말이 생기고, 그리고 서로서로 공격을 해요. 그러면 막 이게 소용돌이 속에요. 막 이 진흙탕 속에 들어가가요. 이 막 똥인지 오줌인지 막 서로서로 막 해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도해 주셔갖고 우리 김 장로님요, 단독 후보 나가면 됩니다. 무조건 단독, 단독 후보 나가면은 상대가 없으면요, 경쟁자가 없으면 그런 일이 없거든요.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런 어, 일이 꼭 어, 우리 장로님에게 나타날 수 있도록. 뒤로 넘어갑니다. 자, 비번 이 장 이, 사 절을 다시 읽으십시오. 어, 그리고 삼 절은 누구에게 경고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장 어, 이 절, 근데 삼 절 보십시오. 이 장 이 절은 뭐냐면 천사들 율법을 통해서 준 그 말씀도 어겨가지고 하나님 앞에 보응을 받았는데 삼 절, 자, 적용을 하는 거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우리는요 죽어 지옥 가야 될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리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엄청난 구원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좀 내 자존심 상하고 내 억울한 거 그거 갖고 다시요 그냥 막 이 육신의 그 생각을 갖고 육신의 모양으로 막 왈가불가하고 막, 막 그러지 마라 이거예요. 보응을 받는다 이거, 보응을 받는다. 그래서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서 가장 크게 지켜야 될 게 내 마음이고, 뭐라 그러던가요? 입술에 뭐를 파수꾼을 물려달라. 이 지금 히브리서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또 여러분이 기도하실 때 내가 입술에 파수꾼을 물려주십시오. 우리가 억울할 때 그러잖아요. 내 말 들어봐라. 네 같으면 안 그러겠느냐? 아, 맞다 맞다 맞다. 그것까지도 그것까지도 주님 앞에 토해내시고 주님 앞에 성령께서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다 해결해 주십니다. 선하게. 그리고 여러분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내가 다 맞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laughs> 제가 시찰에 이, 일하거나 주변에 사람 만나가지고 뭐 목사회나 이 일을 해보면요, 어우, 내하고 생각이 왜냐하면 사람 환경과 사람의 그게 생각이 다르다 보니까 어 나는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데 이 사람은 전혀 달라요. 많습니다. 만나면은 그게 직장 생활이든 어디 가든지요, 교회 생활이든 많은데 왜 탈이 나느냐? 내게 맞다고 생각해요. 내 것도 틀릴 수 있어요, 여러분. 내가요 뭐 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데 그런 어떤 어, 생각을 가져야 되고, 부부 사이라 할지라도 부부 사이라 할지라도요, 한 사람이요 딱 붙잡고 영적으로 치고 나가야 돼요. 같이요 뭐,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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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같이 망하는 거예요. <laughs> 같이 망하게 된다. 이거를 여러분 오늘 사실은 저의 경고는, 제가 오늘 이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약하죠. 그러나 여러분 말씀 이거를요 몇 번 읽어보십시오. 뭐냐 하면은요, 너희들 이래 살면 죽는다, 이거예요. 이 경고예요. 광야에 그들이 다 파묻힌 것처럼, 모래에 파묻힌 것처럼 너희들 함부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안 살고 너희들 육신대로 살면 죽는다. 이게 이제 이게 <laughs> 경고예요. 이게 이제 자 얘기했고요. 자, 십 번. 이 두 성경 구절이 여러분에게 주는 경고는 무엇입니까? 방금 얘기했죠. 너희들이 육신대로 살면 죽는다. 죽는다. 이, 이, 이거예요. <laughs> 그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도 어, 육신대로 살면 죽을 것이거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을 절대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거를 여러분이 오늘 새벽 경고의 말씀을 갖고, 하나님, 제가 어떤 순간에도 어, 내 마음과 내 입술을 다스릴 수 있는, 예, 그런 어, 마음을 주십시오. 성령께서 오늘 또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이런 어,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경고의 말씀에 우리의 귀를 크게 기울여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방향, 여호수아와 갈렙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일은 또한 유아 유치부 여름 성경학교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 어린 생명들 건강을 할 수 있도록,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늘 붙들어 주시고, 또 교사들과 어린 생명들이 함께 어울려 일박 이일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여행할 때에 주의 말씀이 그들의 심비에 잘 박힌 못과 같이 박혀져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어린 생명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